반갑습니다, 구독자 여러분. 살고 싶은 집, 마음에 드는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TV 장부장입니다. 동대문구 회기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입니다. 회기동 하면 다 아시겠지만 여기는 대학교, 정말 우수한 대학교 학군 밀집 지역입니다. 고려대, 경희대, 외대, 와, 정말 말만 들어도 우수한 대학교 학군인데요. 일 호선 회기역까지는 도보 십 분, 초중고등학교도 바로 인근에 다 위치해 있습니다. 물론 재래시장도 있기 때문에 장 보시는 것도 되게 편하시고요. 우리 집 주차는요 백 퍼센트입니다. 서울 시내에서 넉넉하게, 그것도 겹주차가 아닌 일렬주차로 백 퍼센트 나온 현장들이 많지가 않거든요. 넉넉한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쓰리룸은 사억대 중후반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무인 택배함과 씨씨티비함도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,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. 오늘의 집 바로 함께 만나보실게요. 네, 구독자 여러분, 와, 오늘 정말 날씨가 춥습니다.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우리 집 전실 공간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전실은 그렇게 사이즈가 크지가 않습니다. 바닥은 유광 타일로 마무리되어 있고, 벽지도 벽지 마감이 아닌 깔끔하게 타일 마감 되어 있습니다. 일괄 수동 스위치는 당연히 이제 기본 필수템이고요. 신발장은 키 큰 장 하이 글로시 처리가 되어 있고 두 칸이에요. 밑에 쪽에는 어, 띄움 시공 되어 있으니까 매일 신는 신발을 편안하게 정리하시면 되시고요. 예, 우리 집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검은색 컬러고요. 삼연동 중문으로 이루어져 있네요. 오늘의 우리 집 바로 함께 만나보실게요. 집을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. 전실 들어오면 바로 오른편에 우리 집 이 번 방 배치가 되어 있고요. 사이즈 괜찮습니다. 그리고 좀 더 더 들어오면 거실 공간도 어, 사이즈 괜찮고요. 반대편에는 일체형 구조의 주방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고, 어, 거실 옆쪽에 이쪽에 안쪽에는 우리 집 일 번 방, 메인 욕실 맨 안쪽에 삼 번 방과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반대편에 시스템 행어를 설치해주면 침대, 책상, 가구들이 다 들어오면서 중간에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는 동선이 생기거든요. 우리 집 이 번 방이었고요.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우리 집 주방 보여드릴게요. 냉장고는 한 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양문형 냉장고 사이즈로 시공을 해드렸고요. 위쪽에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어요. 만일에 냉장고가 한 대가 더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, 다용도실 공간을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우리 집 아일랜드 식탁은 한 삼 인 정도 이용하시기에 딱 좋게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. 단차가 넉넉한 주방 상판 라인은 이렇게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어요. 대형 싱크볼과 오픈형 수전 들어가 있고요. 화이트 컬러의 상하부장은 하이 글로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음, 오늘 집은요, 이 인에서 삼 인 가구가 사시기에 딱 좋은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우리 집 삼 번 방 보여드릴게요.
네, 우리 집 삼 번 방이에요. 이천이백팔십, 이천삼백오십 사이즈예요. 자녀분이 있다고 하시면 자녀방으로 사용을 하셔야 되겠지만 만일에 이 인에서 삼 인 가구다 그러시면 어, 아까 냉장고 한 대 못 놓으셨잖아요. 여기다가 냉장고 한 대를 놓으시고 반대쪽 벽면에는 어, 붙박이장을 해 놓으셔서 안방 공간을 넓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다용도실이에요. 음, 우리 집 다용도실은 사이즈가 넉넉합니다. 폭도 넉넉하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는 충분히 어, 들어가도 남습니다. 보일러는 일 등급 나비엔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외부 환기창도 사이즈가 어, 넉넉합니다. 반대쪽 공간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수납 선반, 수납장 짜셔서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인근에 정말 좋은 대학교들이 많기 때문에 아이 학교 때문에 걱정이시라면 오늘 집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메인 욕실 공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어, 메인 욕실 공간은요, 길쭉하게 들어간 직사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이 폭 자체가 넉넉합니다. 통합 샤워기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코너 선반도 넉넉하게 두 개나 준비해 드렸기 때문에 편안하게 샤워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. 반대쪽에 젠다이 공간도 어, 사이즈가 좋습니다. 목욕용품 넉넉하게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밑에 쪽에 독형 세면대, 어, 독형 변기까지 기본 구성이 깔끔하게 충실하게 되어 있는 사이즈고요. 앞쪽에 보시면은 대형 수건장도 유리거울장으로 넣어드렸어요. 자, 메인 욕실 공간 옆에 있는 우리 집 일 번 방 안방 보실게요. 네, 우리 집 일 번 방입니다. 양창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창가는 삼천삼백삼십에 이쪽 벽체는요 삼천구십이 나와요. 안방 공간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. 각 공간마다 공기순환기도 다 순환이 되면서 안에 있는 나쁜 공기, 바깥 공기와 순환시켜주는 그런 기능도 모든 공간이 다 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어, 한쪽 벽면은 붙박이장 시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쪽은 널찍하게 대형 침대 놓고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으로 해주시고요. 반대쪽 공간에는 파우더장 놓으시면 딱 좋겠죠? 옆쪽에 세컨 욕실이 있으니까 동선도 괜찮아요. 우리 집 세컨 욕실은 그렇게 사이즈가 크지는 않습니다. 어, 약간 길쭉하게 들어가는 직사각형 구조인데 앞쪽에는 어, 수건장, 유리거울장으로 되어 있고요. 독형 변기와 세면대 공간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. 샤워는 어, 요 앞에서 문 닫고 하셔야 되는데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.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앞에 유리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. 자, 이제는요 해가 잘 들어오는 우리 집 거실 공간이에요. 아트월은요 삼천이백이 넘어갑니다. 충분히 사 인용 소파 놓고도 옆쪽에 공간이 넉넉하게 남고요. 벽체는 깨끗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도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우리 집은요 시스템 에어컨이 안방과 거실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. 공기 순환기도 다 들어가 있고요. 넉넉한 거실 폭은 삼천오백오십이 됩니다. 앞쪽에 아트월 공간은 이렇게 깔끔하게 무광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 티비는 스탠드로 놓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큰 티비는 들어가기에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.
오늘 현장은요, 동대문구 회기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대학교 학군으로는 가장 최정상급인 고려대, 경희대, 외대까지 다 있기 때문에 공부하는 아이로 인해서 어, 이런 학군을 원하신다면 오늘의 집 꼭 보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어, 오늘 보신 이 집은요, 분양금액은 사억대 어, 중후반에 형성이 되어 있고 입주금은 일억 오천 정도 필요하신 그런 현장이었거든요. 명품 학군에 인프라 잘 갖춰져 있고 회기역까지 도보 십 분 거리에 있는 오늘의 현장이 궁금하신 분들은요, 영상의 연락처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 보다 더 정확하고 빠르게 오늘 집 안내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. 똑같은 집을 보시더라도 보다 더 안전하게 조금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시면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